안녕하세요. 뉴스반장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신임 당대표가 선출되자마자 법사위원장을 다시 내놓으라며 떠난 버스를 다시 잡아 세우려 뒷북을 쳐대고 있는 꼴을 보자니 한심하기 그지없습니다. 이게 정치인가요? 이 구상유치한 한심한 작태에 초등학생 애도 너희보다는 더 잘하겠다는 말이 절로 나오는데요. 미래통합당 주호영 대표가 여당이 이왕 힘으로 깨부순 것 그대로 방치하실 건가, 원상 회복시킬 건가라며 이낙연 신임 더불어민주당 대표에게 협치를 강조하며 국회의장단과 상임위원회 구성에 대해 지적하고 나섰는데요. 아울러 원상복귀에 대한 결단까지 요구한 겁니다. 이미 이십일 대 국회가 개원하고 전반기 원구성도 마친 상황이지만 여전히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위원장 등을 중심으로 한 야당 몫에 대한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있는 거죠. 참 쪼잔하고 한심한데요. 이럴 거면 뭐하러 절에 들어갔으며 국회는 두 달 가까이 발목 잡기하고 헤매고 다녔나요? 이게 이제 와서 할 말인가요? 주호영 통합당 원내대표는 삼십 일 페이스북을 통해 당선을 진심으로 축하드린다라며 이낙연 대표께 거는 우리 야당의 기대 역시 작지 않다라고 축하 인사를 건넸는데요. 그는 여야 대화의 채널이 오랜 동안 두절 상태라며 당대표와 최고위원 경선에 나섰던 분들이 핵심 열혈 당원들의 마음을 얻기 위해 제일 야당을 앞다퉈 공격하는 상황에서 진지한 협의가 불가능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주 원내대표는 정치부 기자로 사선 국회의원으로 의회 현장을 지켜온 김대중 대통령의 애제자인 이 대표에게 묻고 싶다라고 밝히며 김대중 평민당 총재의 제안으로 천구백팔십칠 년 체제 이후 지켜온 의장단 상임위원장단 구성의 원칙이 다 허물어졌다라고 꼬집었는데요. 더불어민주당은 기존의 관례를 깨고 책임있는 정치를 강조하며 법사위원장 자리를 여당이 가져가야 한다고 주장했다며 통합당은 이에 크게 반발하여 상임위원장 배분 자체를 의원총회를 통해 거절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결국 모든 국회 상임위원장 자리에 여당 의원이 앉으며 십팔 대 영이 현실화됐다며 통합당은 의회 독재라는 구호를 내세우며 여당을 비판해왔지만 야당몫 국회 부의장 자리도 거부하며 국회의장단 중 부의장 한 자리는 여전히 공석이라고 강조했는데요.
주 원내대표는 검찰과 경찰, 사법부, 헌법재판소를 포함한 사법기구들이 청와대의 직접적인 영향 아래 들어가 사법기구를 감독해야 할 국회 법사위원장까지 여당이 가져갔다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여당이 이왕 힘으로 깨부순 것 그대로 방치할 것인가, 원상복귀시킬 건가라고 질문을 던지며 문재인 대통령까지 야당과의 협치를 통해 신뢰받는 국회를 만들라고 화답한 만큼 이 대표의 결단을 기대하겠다라고 덧붙였는데요. 또한 주 원내대표는 재난지원금 선별지급과 협치에 대한 기대도 나타냈습니다. 그는 이 대표가 당내 정파적 이해에서 비교적 자유로운 분이라는 점에서 대표 경선의 와중에서 재난구호금은 선별적으로 지원돼야 한다는 소신을 견지한 점에 거는 기대가 크다라고 강조하며 국회가 포퓰리즘의 경연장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며 재난구호금 십조 원씩 백 번 나눠줘도 아무 문제가 없다는 선동적 구호가 스며들도록 방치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했는데요. 이는 이재명 경기도지사 등을 중심으로 나오는 백 퍼센트 재난지원금 지급 주장을 비판하는 것으로 풀이됩니다. 주 원내대표는 의회주의가 다수결의 원칙보다 여야의 협의와 숙의를 강조하는 이유가 무엇이겠느냐라며 의회에서의 합리적 견제와 균형이 희소한 국가자원을 가장 효율적으로 활용하는 방법이기 때문이라고 자문자답하며 백칠십육 석 정당의 횡포, 이 정도에서 중단시켜 주시라라며 여당은 걸핏하면 법을 고쳐서라도 우리 뜻대로 하겠다는 말을 입에 달고 있다. 야당에게 공수처장 비토권을 부여한 시행도 해보지도 않은 공수처법을 고치겠다고 위협하고 있다라고 지적했는데요. 또 그는 성숙한 의회 민주주의에 전혀 어울리지 않는 억지이고 힘자랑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어 법의 잣대가 고무줄처럼 늘어났다 줄어났다 하면 국가에 대한 국민의 신뢰가 사라진다라며 국민의 신뢰가 사라지면 나라가 위태로워진다라고 경고했는데요. 그러면서 이낙연 대표에게 현명한 판단을 재차 주문했습니다. 이분은 또 왜 이러는 걸까요? 이해찬 대표가 있을 때는 말 한마디도 제대로 못했던 양반이 당대표가 이낙연 대표로 바뀌자마자 법제사법위원장을 내놓으라고 나섰는데요. 이낙연 대표를 너무 만만하게 보는 건 아닌지 걱정됩니다. 특히 친화적이고 포용력이 넘치는 이낙연 대표의 장점을 마치 모든 걸 다 받아주는 협치로 오해하는 건 아닐까 하는 우려도 되는데요. 저는 이낙연 대표가 더 강력한 카리스마로 당을 이끌어 주시기를 기대합니다. 얼마나 만만하게 봤으면 당대표가 바뀐 지 몇 시간도 안 돼서 이런 말도 안 되는 수작을 부리는 걸까요? 단호하게 대처해 줄 것을 요구합니다. 부드러운 카리스마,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안 됩니다.
양보요? 백칠십육 석을 민주당에 준 이유가 양보였나요? 이낙연 신임 대표는 흔들림 없는 적폐청산과 개혁을 밀고 나가주실 것을 강하게 부탁드립니다.
우리 모두 다 함께 몸으로 팔 일오 광화문 집회 때 가족을 총동원합시다. 권사님들 총동원합시다. 집사님들 총동원합시다. 제가 전광훈 목사님을 만났습니다. 만나서 이번에 사랑제일교회에서 광화문 중앙의 광장을 대장년한테 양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광훈 목사님은 교보 쪽 차도 거기다 스크린 놓고 거기를 점령을 하고, 미래통합당은 잠정적으로 세종문화회관 그쪽 그걸 점령을 하고, 중앙광장 세종대왕 동상으로부터 앞에 이순신 장군 동상 뒤편으로 광화문까지의 중앙광장은 대장년이 점령합니다 했습니다. 장로 몇 명, 권사 몇 명, 집사 몇 명에서 저한테 계획, 인원부터 목표치부터 교회별로 저한테 카톡으로 보내시기 바랍니다. 팔월 십사일 열두 시 안에 확정된 인원을 저한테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좀 등치 큰 교회에 대해서 한마디 하겠습니다. 좀 등치가 크면요, 우리 등치값 합시다. 여의도 순복음교회는 한 삼만 명 넘을 것 같습니다. 영락교회는 삼천 명 이상 동원하겠습니다. 소망교회, 지구촌교회 다 마음으로 이미 결정할 줄로 믿습니다.